스마트폰을 보며 걷는 여성 뒤로 승합차 한 대가 스르륵 미끄러져 내려옵니다.
위험해.
다급하게 달려온 환경미화원이 여성을 밀쳐내 간신히 사고를 막습니다. 하지만 구해진 여성의 반응이 황당합니다.
아이 여자가 뭐하는 짓이야? 재수없게.
거기서.
미화원은 굴러가는 차를 막기 위해 필사적으로 달립니다. 온몸으로 차를 막아보려다 안되자 재빨리 운전석으로 뛰어듭니다. 간신히 사이드 브레이크를 당겨 차를 세운 미화원. 안도의 한숨을 내쉬는 찰나 차 주인이 나타납니다.
뭐야? 지금 내 차 훔치려는 거지?
아저씨, 오해하신 거예요. 저 훔치려던 거 아니에요.
오해는 무슨, 내 차에 타고 있는 거 딱 걸렸는데 이 더러운 청소부 주제에 어디서 훔치려고.
그게 아니고요. 방금 아저씨 차가 굴러서 사람 칠 뻔했다고요. 제가 급하게 올라타서 브레이크 잡아드린 거예요.
웃기고 있네. 훔치려다 실패하니까 핑계대는 거 누가 모를 줄 알아? 당장 경찰에 신고할 거야.
선의를 베풀고도 도둑으로 몰려 비는 신세가 된 미화원. 과연 이 억울함을 어떻게 풀어야 할까요? 다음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